오늘의 물건지를 지적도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공부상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지 충주시 대소원면 만정리고요. 지목은 임야로 되어져 있습니다. 전체 면적 12,296제곱미터, 전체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전체 매매 가격이 1억 8,600만 원인데요. 이 매매 가격은 3.3제곱미터당 5만원씩 계산된 금액이고요. 가격은 조정이 가능하니 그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산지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표고는 100에서 200m로 낮은 편인데 경사도는 25도에서 30도로 높은 편입니다. 전체 방위는 북서향을 향하고 있고요. 수확벌채 가능지입니다. 잠시 후에 낮은 그림으로 물건지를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충주교통대학교 맞은편에 있는데요. 골프장과 접해져 있는 물건지 되겠습니다. 물건지 바로 앞에 이렇게 답으로 형성되어져 있는데 긴 콘크리트 포장도로와 물건지가 접해져 있는 그러한 임야 되겠습니다. 경사도가 좀 있으니만큼 개발은 가능하지만 용도상 맞는지 그 점은 충분히 고려하셔서 물건을 판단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물건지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와 임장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그림 천천히 감상하시고요. 물건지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